자, 우리 친구들 이제 캘리그라피로 해바라기를 쓸 건데요. 자, 해바라기를 쓰기 전에 선생님이 이렇게 붓펜을 나눠준 게 있을 거예요. 이거는 선생님 펜이니까 여러분 거하고 좀 틀릴 건데, 자, 쓸 때 손을 이렇게 좀 손을 좀 풀어줍니다. 이런 S자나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런 선은 되게 많이 쓰는데요. 우리 친구들 처음 하면 아마 일자부터 끄게 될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도 한번 해보고요. 이런 식도 한번 해보고, 그 다음에 또 선도 세로로 이렇게 한 번씩 또 꺼보세요. 이렇게 그어서 이런 선도 꺼보고, 아까 선생님이 말한 선, 이런 강약, 이런 S자 이런 거 진짜 많이 쓰거든요. 이런 부분. 그리고 물결 표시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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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보고, 일단 손을 좀 풀고 이렇게 해볼게요. 선생님처럼 이런 글씨, 이런 글씨, 이런 게 좀 자유자재로, 자유자재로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오늘 선생님하고 이제 글을 쓸 건데요. 우리 아까 해바라기에 대한 해바라기를 써도 되고 다른 거를 써도 됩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오늘 해바라기를 한 여러 가지를 써볼게요. 자, 선생님의 해바라기는 이렇게 쓸 거예요. 자, 글씨에 나의 감정을 담아서 씁니다. 해바, 라, 키 이렇게 나오죠? 이런 해바라기도 있고 또 다른 느낌으로 써볼게요. 해, 바, 라, 기 이런 느낌도 있어. 그러면 또 다른 느낌. 해, 바, 다 끼워 썼어. 라, 기. 자, 또 기 이렇게 써도 돼요. 또 나의 해바라기 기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고, 종류가 되게 많겠죠. 그래서 해바라기를 이렇게 써도 되고요. 뭐 오늘은 좋은 날 하면 오늘은 행복한 날 이렇게 하면 선생님처럼 한 날 이렇게 돼요. 아, 선생님 글씨 너무 어려워요. 이렇게 하면 오늘 또 쉽게 써볼게요. 오, 늘, 은, 행, 복, 한, 날 이렇게 써도 돼요. 그래서 오늘은 해바라기 했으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써볼까요? 해, 바, 라, 기, 너, 참, 예쁘다. 선생님 이렇게 썼어요. 한 번 더 써볼까요? 넌 참 멋진 해바라기 같은 같은 친구야. 자, 선생님 계속 글을 쓸 때요. 이게 있었어요. 처음부터 요런 느낌으로 나가면 끝까지 요런 느낌으로 나가야 돼요. 처음부터 요런 또 느낌 나가면 똑같은 글씨체가 똑같이 나와야 돼요. 얘도 봐요. 넌 참 멋진 해바라기 같은 친구야 그랬지. 여기서 멋진에서 요 시옷이 굵게 한쪽이 나가면 이렇게 모음에서 요것도 굵게, 요것도 굵게, 요 부분도 굵게, 요 부분도 굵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이거는 선생님 수업 시간에 나중에 계속 얘기할 건데 오늘은 해바라기를 한번 더 써볼게요. 해, 바, 라, 기, 야. 어여쁘다. 꼭 선생님하고 똑같이 안 써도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캘를 써봤는데요. 좀 전에 했던 수채화 여기 옆에다가 선생님 글씨를 한번 써볼게요. 어, 여기다 써볼까? 여기다 써볼까? 선생님이 여기다 써볼게요. 해, 바, 라, 기, 야.
너, 아, 참 어여쁘다. 다 요렇게. 그래서 오늘 뭐 오월이면 오월, 유월이면 유월, 칠월이면 칠월이지. 오월에 누구누구 쓰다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어, 올해 자 아무개 쓰다 이렇게 해볼게요. 아, 아무개 쓰다 이거 뚜에 미술쌤이라고 하자. 선생님 뚜에 쓰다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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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겠죠. 그러면 하나 이렇게 예쁘게 완성해서 어 안 보였네. 자, 이렇게 글자를 써서요. 이렇게 선생님 하나 썼는데 이렇게 써가지고 액자에다 넣으면 되는 거예요. 자, 보이나요? 이렇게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액자에 예쁘게 넣어보세요. 안녕.